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완전 분석. 돈의 노예에서 벗어나는 법. 두 아빠, 두 가지 운명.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전 세계 사천만 부가 팔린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로버트에게는 두 명의 아빠가 있었습니다. 친아버지인 가난한 아빠는 박사학위를 가진 교육청 고위 공무원이었지만 평생 돈 걱정을 했습니다. 친구 아버지인 부자 아빠는 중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지만 하와이 최고 부자가 되었죠. 두 분의 가르침은 정반대였습니다. 가난한 아빠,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부자 아빠, 돈이 없는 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다. 가난한 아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해라. 부자 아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를 사라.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지금 어떤 아빠의 목소리가 들립니까? 첫 번째 교훈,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아홉 살 로버트와 친구 마이크는 부자 아빠에게 일자리를 달라고 했습니다. 부자 아빠는 시급 십 센트를 주겠다고 했죠. 로버트는 매주 토요일 삼 시간씩 일해서 삼십 센트를 받았습니다. 몇 주 후 화가 난 로버트가 찾아가 소리쳤습니다. 월급을 올려주든지 그만두겠어요. 부자 아빠는 물었습니다. 이십오 센트로 올려줄까? 아니면 한 달러? 다섯 달러? 그리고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돈을 위해 일한다면 그 액수는 중요하지 않다. 평생 돈의 노예로 살게 될 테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양쥐 레이스에 갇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돈 벌고 고지서 내고 다시 출근하는 무한 반복이죠. 왜 멈추지 못할까요? 두려움과 탐욕 때문입니다. 돈이 없다는 두려움에 싫은 일도 참고 월급이 들어오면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탐욕이 생깁니다. 연봉 오천만 원만 되면 여유로울 거야. 하지만 오천이 되면 지출도 오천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돈이 자신들을 위해 일하게 만든다. 월급을 받으면 대부분은 생활비 쓰고 남은 걸 저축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먼저 자산을 사고 남은 돈으로 생활합니다. 그 자산이 돈을 벌어주면 그 돈으로 또 자산을 삽니다. 어느 순간 자산에서 나오는 수입이 생활비보다 커지면 더 이상 월급을 위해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로버트가 사십칠 세에 은퇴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교훈, 금융 문해력이 전부다. 부자 아빠는 항상 강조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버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얼마나 많은 돈을 지키느냐가 중요하다. 돈을 지키는 힘은 금융 문해력에서 나옵니다.
가장 기본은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는 눈입니다. 자산은 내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부채는 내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헷갈립니다. 저는 집 한 채 있어요. 이게 제 자산이죠. 아닙니다. 그 집이 매달 돈을 벌어다 주나요? 아니면 대출 이자, 재산세, 관리비를 내야 하나요? 후자라면 그건 부채입니다. 로버트는 말합니다. 중산층은 부채를 사면서 그게 자산이라고 믿는다. 집, 자동차, 명품. 이런 것들을 사면서 이건 자산이야 라고 자위하죠. 하지만 부자들은 임대 수익 나오는 부동산, 배당 주는 주식, 로열티 발생하는 저작권을 삽니다. 이게 진짜 자산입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차이가 명확합니다. 가난한 사람, 수입월급 지출 생활비, 세금 자산 없음. 중산층 수입월급 지출 생활비, 대출 이자, 겉으로만 자산. 부자 수입월급 자산 수입, 지출 최소화, 진짜 자산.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평생 자산을 사는데 집중해라. 부채를 사는데 집중하면 평생 중산층에 머문다. 이걸 이해하려면 대차대조표와 손익계산서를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학교는 이걸 안 가르쳐줍니다. 로버트는 말합니다. 학교는 훌륭한 직장인을 만들지 부자를 만들지는 않는다. 금융 공부를 하세요. 숫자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세요. 그게 부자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파트 이 교훈. 세금을 지배하고 돈을 창조하라. 세 번째 교훈, 부자는 세금을 지배한다. 세금은 원래 누구한테만 부과되던 걸까요? 부자들한테만이었습니다. 영국에서 처음 세금이 생겼을 때 이건 부자들 돈을 걷어서 가난한 사람을 돕자는 취지였어요. 로빈 후드 같은 거죠. 하지만 정부가 커지면서 돈이 더 필요해졌고 세금을 중산층, 서민한테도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요? 월급쟁이들이 가장 많은 세금을 냅니다. 소득의 거의 절반을요. 반면 부자들은 기업이라는 무기를 발견했습니다. 기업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인정받은 실체이고 개인과 완전히 다른 세금 규칙을 적용받습니다. 개인 돈을 번다, 세금 뗀다. 남은 돈으로 생활. 기업 돈을 번다, 비용을 쓴다. 남은 돈에만 세금. 이 순서 차이가 엄청난 격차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연봉 오천만 원을 받으면 세금으로 약 천만 원 내고 사천만 원이 남습니다. 그 돈으로 생활비, 교육비, 차 유지비를 내야 하죠. 하지만 자기 회사가 있다면 오천만 원을 벌었는데 사무실 임대료, 차량 유지비, 교육비를 비용 처리합니다. 과세 대상이 이천만 원으로 줄어들고 세금도 확 줄어듭니다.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부자들은 기업을 만들어 세금을 최소화한다. 중산층은 개인 신분으로 세금을 최대한 낸다. 또 하나, 부자들은 돈을 자본소득으로 벌려고 합니다. 근로소득이 아니라요. 자본소득 배당, 임대료, 투자 수익은 세율이 훨씬 낮습니다. 반면 월급쟁이의 근로소득은 세율이 가장 높죠. 로버트는 말합니다. 지식은 힘이다. 하지만 지식이 없으면 세상은 당신을 마음대로 이용할 것이다. 세금을 공부하세요. 법을 공부하세요. 회계사와 변호사를 고용하세요. 이게 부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술입니다. 네 번째 교훈, 부자는 돈을 창조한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돈을 벌려면 돈이 있어야 해. 하지만 부자 아빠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돈은 아이디어일 뿐이다. 금융지능이 높은 사람에게는 남들이 못 보는 기회가 보입니다. 로버트의 실제 거래를 예로 들어볼게요. 어느 날 파산 직전의 집을 발견했습니다. 시세 십만 달러인데 칠만 오천 달러에 나왔어요. 로버트는 손에 돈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했습니다. 일. 계약금 백 달러만 내고 삼십 일 안에 사겠다는 계약. 이. 신문에 광고 구만 오천 달러에 집 팔아요. 삼. 사겠다는 사람 출현. 사. 그 사람한테 받은 구만 오천으로 원래 주인한테 칠만 오천 지불. 오. 즉시 구만 오천에 재판매. 결과 단 한 푼도 안 쓰고 이만 달러 벌었습니다. 이게 바로 돈을 만드는 능력입니다. 또 다른 사례. 애리조나 집 한 채가 은행 압류로 시세 칠만 오천 달러인데 이만 달러에 나왔어요. 로버트는 투자자를 찾아 제안했습니다. 당신이 이만 달러 되면 나는 거래를 관리해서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드리겠습니다. 투자자가 동의했고 로버트는 한 푼도 안 쓰고 그 집을 월 이천오백 달러에 임대줘서 매달 천이백오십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게 레버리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돈을 활용하는 거죠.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앞서 나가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용기 있는 사람이다. 천재성보다 중요한 건 실행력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라고 말합니다. 부자는 어떻게 하면 돈 없이도 할 수 있을까? 라고 묻습니다. 머릿속에만 있는 아이디어는 가치가 없어요. 리스크를 두려워하며 안전한 길만 찾으면 절대 큰 부를 못 얻습니다. 실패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시장을 읽으세요. 기회는 기다리는 사람한테 오는 게 아니라 기회를 볼 줄 아는 사람이 만드는 것입니다. 파트 삼 교훈 결론 배우고 극복하고 실행하라. 다섯 번째 교훈 배움을 위해 일하라. 가난한 아빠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라. 최고가 되면 높은 연봉을 받는다. 부자 아빠 너무 많이 알지는 말되 모든 분야에 대해 조금씩은 다 알아야 한다.
부자가 되려면 일 잘하는 기술자가 아니라 전체 시스템을 이해하는 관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로버트는 대학 졸업 후 제록스에 취직했습니다. 왜요? 돈 때문이 아닙니다. 영업을 배우려고 했습니다. 로버트는 원래 영업을 못했어요. 하지만 부자 아빠가 말했습니다. 내가 부자가 되려면 영업과 마케팅을 배워야 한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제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가장 잘 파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사 년간 제록스에서 일하며 판매 일 위가 되자 회사를 나왔습니다. 그 다음엔 광고 회사를 차려 마케팅을 배웠고, 이어서 부동산 투자 회사를 만들어 투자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로버트는 비즈니스 필수 기술을 모두 습득했습니다. 영업, 마케팅, 회계, 법률, 리더십, 협상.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직장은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배우는 학교다. 만약 지금 하는 일이 돈만 줄 뿐 배울 게 없다면 과감히 탈출을 계획해야 합니다. 맥도날드 창업자 레이 크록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엠비에이 학생들 앞에서 강연했을 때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업을 하십니까? 햄버거 사업입니다. 학생들이 웃었죠. 그러자 레이 크록이 다시 말했습니다. 내가 정말 하는 사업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부동산 사업을 합니다. 맥도날드의 진짜 수익원은 햄버거가 아니라 전 세계 매장이 위치한 땅입니다. 부자 아빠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직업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당신이 무슨 사업을 하느냐다. 월급쟁이로 일하더라도 퇴근 후엔 자기 사업을 키워야 합니다. 자산을 사는 거죠. 그게 여러분의 진짜 사업입니다. 여섯 번째 교훈, 두려움을 극복하라. 지식과 기술을 다 갖추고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심리 때문입니다. 부자 아빠가 경고한 다섯 가지 장애물. 일. 실패에 대한 두려움. 대부분은 잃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길만 선택하죠. 은행 예금, 국채. 부자 아빠 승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패배자는 실패를 두려워한다. 텍사스 사람들은 말합니다. 만약 실패하려거든 크게 실패해라. 이. 냉소주의. 안 될 거야. 지금은 때가 아니야. 부동산은 이제 끝났어. 이런 내면의 목소리와 주변 참견을 차단하세요. 냉소주의자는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한다. 기회를 보지 못하니까. 삼. 게으름. 나는 너무 바빠서 투자 공부를 못해. 이건 바쁜 게으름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시간을 내서 해야 합니다. 사. 나쁜 습관.
대부분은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지불합니다. 세금, 카드값, 공과금 내고 남은 돈으로 저축하죠. 부자는 정반대입니다. 먼저 자신에게 지불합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투자 계좌로 옮기고 남은 돈으로 생활해요. 그럼 돈이 모자라잖아요. 맞습니다. 그 부족함이 여러분을 더 창의적으로 만듭니다. 부수입을 찾게 만들고 지출을 줄이게 하죠. 오. 오만함. 나는 이미 다 알아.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내가 모르는 것은 곧 돈의 손실로 이어진다. 모르는 분야가 있다면 오만함을 버리고 배우세요. 전문가를 찾고 책을 읽으세요. 결론. 오늘 당장 시작하라. 로버트 기요사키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난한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닐지 모릅니다. 하지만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여전히 돈 걱정하며 산다면 그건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가난한 아빠의 성실함은 고귀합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게임에서 승리하려면 부자 아빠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돈은 아이디어일 뿐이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핵심 정리. 일. 부자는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자산이 일하게 만든다. 이. 금융 문해력을 키워라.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라. 삼. 세금을 공부하라. 기업을 활용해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여라. 사. 돈을 창조하라. 아이디어와 용기로 기회를 만들어라. 오. 배움을 위해 일하라. 직장은 학교다. 육. 두려움을 극복하라. 실패를 관리하고 행동하라. 지금 당장 여러분의 손익계산서를 적어보세요. 오늘부터 부채가 아닌 자산을 사는 선택을 하세요. 학교가 안 가르쳐주는 진짜 돈 공부를 시작하세요. 오늘 이 정리가 여러분 인생에서 부자 아빠를 만난 소중한 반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